나는 다른 음식도 만들고 싶고 그냥 간장을 갖다가 회 같은 거 찍어 먹고 이런 데 쓰고 싶단 말이야. 그런 간장은 보통 뭘 쓴다? 진간장. 아, 진간장. 진간장 오답이에요. 오답. 그치, 양조간장. 양조간장. 얘는 어디서 들어온 방법이다? 일본에서 들어온 방법이기는 해요. 왜냐면은 얘를 양조간장을 만들 때 콩을 불려가지고 삶은 다음에 밀이나 볶은 보리 같은 거를 같이 넣고 균을 투입을 해가지고 얘를 알메주라고 해가지고, 국간장은 블럭으로 크게 하는 반면에 양조간장은 메주를 요 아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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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따로 발효를 해요. 그래서 얘를 무슨 메주라고 부른다? 알메주라고 부른다. 얘를 삶아가지고 으깨서 블럭을 잡아가지고 오랫동안 발효하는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얘는 생산성이 얘보다는 훨씬 좋아요. 그리고 소금물이랑 만나가지고 발효를 했을 때 알이 작으니까 발효되는 속도가 훨씬 빨라요. 뽑혀지는 성분의 양이 많기 때문에 얘보다는 색이 어떻다? 진하다. 그 대신 국간장처럼 자연에서 발효하는 게 아니고 공장에서 하기 때문에 온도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짜게 발효하지 않아도 돼요. 그래서 염도가 조선간장, 국간장보다는 낮아요. 그 대신 뽑혀지는 속도가 빠른 대신에 거의 비슷한 시간 아니면 더 긴 시간을 발효를 하기 때문에 뽑혀지는 단맛이 세요. 얘랑 전부 다 반대라고 보면 돼요.